유교 문화가 선별적 격리 조치의 성공에 기여했다. 한국인들에게 개인은 집단 다음이다. 지난 4월 프랑스의 문화비평가이자 석학인 기소르망 교수가 프랑스 주간지 르푸앵과의 인터뷰에서 한 말입니다. 처음엔 중국과 다르게 민주주의가 발달한 국가가 더 잘 대처할 수 있다는 예시로 한국을 활용했던 서구권 언론들. 그런데 그들 입장에서의 문제는 서구의 민주주의가 한국만 못하다는 것인가? 라는 질문이 따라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끌고 온 것이 바로 유교. 그들이 유교에 대해 언급하는 건 권위에 잘 복종한다 라는 식으로 유교적 전통 안에서도 이러한 선택적 인식이 핵심입니다. 저는 그들의 이러한 분석들이 자기우월적 관점을 버리지 못해 생기는 왜곡이라고 판단합니다. 이러한 인식의 또 다른 발로가 개인 프라이버시 논란이 아닐까. 오늘은 이러한 내용에 대해 정면으로 반박한 로버트 파우저 박사의 기고문을 소개드려볼까 합니다. 그 제목은 한국인이 마스크를 쓰는 이유. 파우저 박사는 서울대에서 교수로 활동하기도 했던 지한파 지식인입니다. 참고로 서두에 언급한 기소르망의 언급의 아이디어를 얻어 이를 데이터로 반박, 증명한 사회조사가 실시된 적이 있습니다. KBS와 서울대가 지난 5월에 실시한 사회조사인데요. 이에 대해 상세하게 다룬 기사가 시사인에 실렸습니다. 개인적으로 대단히 인상 깊게 봤던 고품질의 기사. 이 기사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안면 마스크는 코로나19 전염병을 상징하는 것이 됐다. 그런데 이 마스크는 강렬한 감정과 함께 깊은 편견 또한 불러일으킨다. 이를 상징하는 사건이 미국 대통령 선거. 공중보건과 관련한 논쟁에서 마스크는 선거운동의 중심에 자주 서기도 했다. 코비드19가 중국에서 처음 확산되기 시작한 이래 동양과 서양의 안면 마스크 사용 차이에 대해서는 많은 레포트들이 작성되어 왔다. 흔히 언급되는 동양의 주된 예시로는 한국을 중심으로 일본과 중국에 관한 것이었다. 그리고 서양은 일반적으로 유럽과 북미를 염두에 두고 작성된 것들이다. 그런데 동양과 서양이라고 규정짓는 것은 구식의 그룹화일 뿐더러 종종 인종차별적 고정관념을 강화시킨다는 문제점을 내포하고 있다. 이러한 문제가 현실을 어떻게 오도시킬 수 있는지의 대표적인 경우로 한국을 들 수 있다. 한국에 대한 서양 언론들의 주류 보도를 보면 안면 마스크 착용 이후로 문화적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그 원인을 찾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다. 그들이 자주 언급하는 원인 중 하나는 유교. 이 주장의 핵심은 유교 전통이 한국인을 권위에 복종하게 하고 타인 모두를 존중하게 만든다는 것이다. 물론 전염병이 확산되면서 한국인들은 정부의 안면 마스크 착용 지침을 기꺼이 따랐다. 또한 이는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기 때문인 것도 분명히 맞는 사실이다. 그러나 이를 유교적 전통으로 보는 것은 한국에 대한 피상적 이해일 뿐이다. 이 주장의 문제점. 이는 유교적 전통이 한국의 문화적 발전에 영향을 준 몇 가지 중요한 철학적, 종교적 전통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것을 간과했다는 것이다. 한국의 전통 문화에는 유교만 있는 것이 아니다. 유교 외에도 불교와 토착 샤머니즘은 전통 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다. 여기에 서양적 가치가 함축되어 있는 기독교. 기독교는 19세기 후반부터 한국 사회와 문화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
오늘날 이러한 한국의 복합적이고도 다양한 전통들은 사회 구성원 각 개개인들마다 다양한 정도로 혼합되고 겹친다. 그리고 가장 큰 착각 하나, 바로 한국인들이 권위에 복종한다는 대단히 잘못된 선입견이다. 한국인들은 정부의 지시를 온순하게 따르지 않는다. 수많은 레포트들이 말하는 유교적 전통에 입각한 권위에 대한 복종. 만일 한국인들이 진정으로 그랬다면 박근혜 씨는 아마도 한국 대통령 임기를 무사히 끝마쳤을 것이다. 2016년 말 한국에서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탄핵을 요구하기 위해 거리로 쏟아져 나왔다. 그것은 민주주의 역사에서도 유례가 없던 규모. 그들의 분노에 찬 요구들은 관철됐고 그들의 저항은 성공했다. 그녀는 2017년 3월에 거대한 한국인들의 물결에 밀려 퇴임했다. 박근혜 씨를 몰아낸 시위의 역사는 사실 한국 사회의 일시적인 움직임이 아니다. 한국 사회에서 이러한 저항의 뿌리는 깊다. 1987년 그들은 전두환 씨의 권위주의 정권의 저항에 대규모 거리 시위에 나섰고 이를 통해 한국의 대중들은 스스로 민주화 과정을 시작하는 데 성공한다. 그 이전으로 올라가 보자. 1960년대 있었던 시위는 이승만의 몰락을 가져왔다. 비록 1961년 박정희의 쿠데타로 다시 독재 시대로 회귀하면서 1년간의 짧은 민주주의 시대는 막을 내렸지만 한국인들은 제대로 된 민주주의를 스스로 쟁취한 경험이 있었다. 분명히 말하지만 한국인들은 권위에 맹목적으로 복종하지 않는다. 멀리 갈 것도 없이 한국의 근현대사를 조금만 살펴봤어도 한국 민중이 권위에 잘 복종한다는 식의 말은 할 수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 서구 언론 등에서 흔하게 보는 이러한 관점이 나오는 것은 두 가지 이유일 겁니다. 진짜 모르거나 의도적으로 외면하거나. 서구 언론들이나 전문가들의 주장이 가진 또 다른 문제, 바로 한국인들이 마술처럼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기 때문에 마스크를 쓴다는 것이다. 그러나 이는 지나치게 단순화한 주장이다. 공공행동에 대한 동기는 다른 곳들과 마찬가지로 한국에서도 측정하기 어려운 문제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감염시킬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마스크 착용에 대한 동기가 생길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자기 보호에 대한 욕구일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다른 측면은 프라이버시 때문일 수도 있는 것이다. 우리는 그저 모르는 것일 뿐 이를 단순화해서 한 가지 이유로 그들이 마스크를 쓴다고 정의 내리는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한국인들은 왜 코로나19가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안면 마스크를 착용하기 시작했을까? 진짜 이유는 뭘까? 여기에 두 가지 실용적인 이유가 완벽하지는 않아도 더 나은 설명을 제공한다. 첫 번째, 한국인들은 마스크에 익숙한 수준 자체가 서구와 달랐다. 2002년 말에 발생한 사스가 중국 인근에서 시작됐을 때 한국인들은 해외여행 등을 할 때 더 깊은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다. 또한 2009년 신종플루의 유행은 전염병에 대한 한국인들의 의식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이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질병으로부터 자신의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 안면 마스크를 선택하도록 만들었다. 또한 미세먼지 문제가 한국 내에서 악화되면서 감염병에 대한 인식 수준 역시 높아졌다. 한국인들은 먼지가 많은 날, 특히 봄철에 마스크를 폭넓게 사용하기 시작했다. 한국은 지난 20년 동안 가처분 소득이 꾸준히 증가한 국가. 이런 배경 아래 건강에 대한 관심은 갈수록 커졌고 안면 마스크는 더 저렴하게 만들어졌으며 폭넓게 보급되었다. 다만 마스크 착용 여부의 형태는 개인마다 상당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두 번째 현실적인 이유는 바로 첫 번째 이유에서 비롯된다. 중국에서 발생한 최초의 COVID-19 발병은 심각해 보였다. 질병이 한국으로 퍼졌을 때 보건 당국자들은 검사와 추적에 초점을 맞추고 인프라가 마련될 때까지 사람들에게 안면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촉구했다. 한국은 당연히 중국이 경험한 대규모 봉쇄와 엄격한 격리를 피하길 원했다. 한국 사람들은 이미 마스크의 효용성에 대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보건당국의 권고에 긍정적으로 반응했다. 그래서 그들은 질병의 확산 방지를 위한 실용적인 도구로서 이 마스크를 기꺼이 빠르게 채택했다. 비교적 가까운 최근의 한국 역사들을 돌아보자. 그 역사의 중요한 변곡 시점에서 한국인들은 이번 코로나 사태와 유사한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대응을 하는 모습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예를 들어 1997년 아시아금융위기 당시 한국인들은 몸을 낮추고 위기를 극복하는 데에만 집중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도 마찬가지였다. 실용적인 한국인들은 이로 인해 대부분의 다른 국가들보다 이러한 위기에서 그 영향을 덜 받았다. 이런 한국인들의 실용성은 위기가 닥친 다른 국가들에게 기본적인 교훈을 제공한다. 사용 가능한 리소스를 신속하게 동원하고 사용해라 라는 것이다. 이는 결국 솔루션을 마련해 나가는데 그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이다. 이러한 교훈은 유교 문화가 아닌 좋은 거버넌스에 관한 것이다. 그리고 만일 다른 나라들이 한국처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배울 수 있는 것이다. 결국 필자는 한국인들의 실용적 관점이 마스크를 쓰는 이유라고 보는 겁니다. 마스크를 쓰는 이유는 여러 각도에서 조명할 수도 있다는 생각인데요. 파우저 박사의 말처럼 실용성에서 찾을 수도 있는 것이고 좀 더 넓은 관점에서는 서두에 언급한 사회조사처럼 공동체 지향적 개인주의라는 결론을 내릴 수도 있어 보입니다. 세계적 재확산 속에 우리도 경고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완전히 끝날 때까지 모든 분들이 잘 버텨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